뮤지컬 겨울나그네는 올 겨울 여운이 길게 남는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메마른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사랑의 감정을 한 번 더 일깨워줄 그런 소중한 작품입니다.
겨울하고 나그네라는 단어 두 자체가 뭔가 되게 쓸쓸한 느낌이잖아요. 쓸쓸한 멜로드라마.
나를 기억해줄까?
원래의 모습은 굉장히 순수하고 밝은 사람이었지만
아버지의 죽음 그리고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면서 타락하게 되는,
좀 복합적인 인물이에요. 완전 다른 사람으로 바뀌게 되는, 굴곡을 겪게 되는 인물인데 굉장히 흥미롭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인생에 있어서 힘듦도 있고 슬픈 일들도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가슴에 가시가 박히고 사랑을 받을 때 꽃이 피듯이 꽃이랑 가시가 공존하는 부분에서 꽃기린인 것 같습니다.
꺼져가는 촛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타오르기 직전에 불꽃, 불을 갑자기 누군가 확 붙여주게 되면서 자기도 모르던 내면의 모든 것들이 막 피어올라나는 불꽃 같은 상남자. 제가 찾을 수 없었던 그런 디테일한 요소들을 소설을 통해서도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관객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너무 아련한 극이 될 것 같아요.
겉으로는 굉장히 앳되기도 하고 순수한 그런 이미지가 있지만 그 속에 남자다움이 비슷하지 않나.
순수함? 좀 닮은 것 같습니다.
현태요. 전 평범한 삶이 좋아요.
저는 현태, 결국에는 자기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현태이기 때문에.
저는 민우요. 민우는 의사잖아요.
둘 다 포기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둘 다 섞어서 민태.
첫 번째, 음악 넘버가 너무 좋아요. 귀 호강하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스토리.
세 번째는 겨울 나그네잖아요. 실제로 공연이 겨울에 하거든요.
추운 날 따뜻하게 볼 수 있는 작품일 것 같고 캐릭터들의 감정의 변화가 굉장히 폭이 큽니다. 그 심리적인 묘사를 따라가시다 보면 몰입돼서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들 에너지가 활기차세요. 아이디어도 되게 많이 내주시고 저희끼리 다 같이 만들어가는 공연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재밌게 연습을 잘 하고 있습니다.
많은 선후배님들과 함께 작품을 하면서 많이 배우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팀 내에서도 그렇고 진이랑 저는 굉장히 케미가 좋기 때문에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서로 의지할 수도 있고.
한민우라는 캐릭터를 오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잘 전달될 수 있게 최대한 열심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저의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제가 전역하고 나서 첫 뮤지컬 작품입니다. 저의 또 새로운 모습, 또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려야겠다는 생각도 있고 멋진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보답을 하고 싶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리고 시작하는 작품으로 여러분들에게 따뜻함과 또 아련함 이런 것들을 잘 전해드리고 싶네요. 좋은 작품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 최인호 작가님의 소설 겨울 나그네를 바탕으로 젊은 남녀 간의 사랑과 우정과 따뜻한 내용들을 담은 뮤지컬입니다.
다양한 감정을 연기하는 캐릭터는 사실 처음인 것 같아요.
연습하면서도 굉장히 설레고 넘버를 부르면서도 행복하고 우리 관객분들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작품이에요. 이십삼 년, 이십사 년의 최고의 작품.
겨울 하면 사실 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겨울에 뭔가 자전거 타는 그림들을 저는 항상 그렸던 것 같아요.
현태라는 캐릭터는 굉장히 밝고 자신감 넘치고 장난기 많은 친구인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엠비티아이 약간 이엔에프피고 주변 사람도 굉장히 잘 챙기고
다혜한테 빠지면서 민우와의 마찰이 있는 캐릭터로 분위기 메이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밝을 때는 되게 밝은 느낌으로 어두운 분위기를 갔을 때도 키포인트가 되는 역할들을 현태가 맡고 있는 것 같아서
애절 민우와 다혜 씨 사이에서 굉장히 갈등하고 고민하는 애절함이 느껴지는,
똥강아지? <laughs> 저는 좀 귀엽게 봤거든요. 친근하고 좀 안아주고 싶기도 하고. 저는 주변 사람들 좀 많이 과하게 챙겨요. 현태도 민우를 굉장히 친동생처럼 많이 챙겨요.
평소에 현태랑은 닮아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긍정적이고 장난기도 많고 그러거든요.
첫 번째, 일단 노래. 김형석 작곡가님도 겨울나그네 넘버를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들 심쿵할 넘버들이 많습니다.
민우 주변 사람들이 불러주는 그 레퀴엠이라는 넘버가 와닿기도 했고 되게 슬프더라고요. 그 곡을 주의 깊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모든 배우들이 하나가 되어서 보여드리는 따뜻한 앙상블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작을 보신 분들은 비교하면서 볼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어요. 예전을 또 추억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고, 지금 엠지 세대들이 오! 아, 이런 것들이 있었어? 하면서 그 노래와 극과 공감하지 않을까.
민우도 정말 좋은 친구지만 아니, 민우 나빴는데 사실.
현태가 짱입니다.
민우가 현실에 있다고 하면 현태처럼 진짜 도와줄 것 같아요. 저는 현태에 좀 가깝다고 생각이 듭니다.
연습실 분위기가 굉장히 활기차고요. 최고의 작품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호흡들이 굉장히 좋아요. 또 우리 후배분들이 함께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함께 나오는 그 시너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민우들을 봤을 때 풋풋한데 패기도 있어 보이고 만났을 때 어떤 느낌일까.
선배님들이 너무 잘 챙겨주시고 따뜻하게 해주셔가지고 열심히 친해지는 중입니다.
추운 겨울에 따뜻한 작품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여러분들이 공연장 오셔서 따뜻한 마음 받아가실 수 있게 멋진 작품 준비하고 있습니다.
노래를 잘해서 여러분들께 감동을 드리고 싶습니다.
무대에서 잘 해내는 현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나그네 작품 제목을 직독직해한 것과 같이 쓸쓸하고 차가운 가운데
따뜻한 넘버와 그리고 청춘들의 풋풋한 사랑이 담긴
멜로의 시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작품입니다.
슈베르트. 슈베르트 겨울나그네 가곡을 극중 안에서 아주 짧게 <laughs> 부르거든요.
청춘, 풋풋한 사랑 이야기를 보실 수 있어서 청춘.
겨울 나그네 하면 멜로죠.
지고지순함 안에 단단함을 갖고 있는 그런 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혜라는 역할은 사랑에 빠져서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감내하고 버텨내는
제니라는 역할은요, 사실 저에게도 굉장히 도전이 되는 또 캐릭터였는데
클럽 나이아가라의 댄서이고요. 민우를 만나고 나서부터는 새로운 삶을 꿈꾸는 그런 인물입니다.
백합, 백합 꽃말이 변치 않는 사랑이더라고요. 그래서 다혜한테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솜사탕이 되게 달콤하고 동심도 생각나고 다혜가 사랑했을 때 모습과 닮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짝사랑이겠죠. 너무 슬프다.
해바라기. <laughs> 민우만을 사랑하는 일편단심.
내 사랑이다라고 생각하면 물불 가리지 않고 쟁취해내는 그런 스타일이 좀 닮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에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하는 것이 닮았습니다.
처음 들었을 때 멜로디가 진짜 좋다라고 생각됐는데 가사랑 합쳐지니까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얘가 이 노래를 부르기까지 있어서 얼마나 고민하고 외롭고 쓸쓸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게 현대적으로 어떻게 해석이 되었는지 관람 포인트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주 풋풋하고 청춘들의 사랑 이야기가 담겨져 있다. 겨울에 그래서 따뜻한 이야기를 감상하실 수 있다. 이게 포인트인 것 같고요.
민우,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굉장히 헌신적인 스타일이기 때문에 <laughs> 저는 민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현태를 망설임 없이 선택하겠습니다. 사랑이나 생활 안에서의 버라이어티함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저를 좋아해주고 안정감을 주는 현태를 선택하겠습니다.
둘 다 삐. <laughs> 둘 다 저를 사랑하지 않아요.
이미 너무 좋은 작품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희 지금 굉장히 열의에 불타가지고 함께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최고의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진짜 이번 겨울은 얼마나 더 추울 거예요. 추운 겨울날 따뜻한 발걸음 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따뜻함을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존 작품들과는 다른 또 색다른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니의 겉모습으로만 보여지는 것들이 아니라 그 내면에 있는 아픔과 시간들을 또 같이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넘버들도 너무 좋으니까요. 올겨울 겨울 나그네 보시면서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 나그네가 오랜만에 다시 올라가는데 저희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